Meaning of Numbers. 1. 이제부터 마이너 카드로 들어섭니다. 마이너 카드는 메이저 카드보다는 안에 들어있는 상징들을 비교적 간결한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이너 카드의 에이스는 모두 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 비슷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에이스에서는 구름 속에서 뻗어나온 손이 당신에게 중요한 아이템을 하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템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는 지금 점을 보는 사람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생각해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2. 에이스 카드가 각 도구의 의미를 나타내는 카드라면 이 카드는 그 도구를 받아들고 우리가 처음으로 해야 하는 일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고려할 중요한 요소가 균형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가질 수 있는 것과 버려야 할 것, 내 마음속의 빛과 어둠, 나의 내면의 목소리와 외부의 상황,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내 주변의 다양한 조건, 현재와 미래, 원인과 결과. 많은 것들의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의 또 다른 면은 없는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어떻게 조화롭게 균형을 맞출 수 있을지 생각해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3. 일반적으로 3의 카드는 준비하고 계획하는 단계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안정적으로 일이 진행되고 발전되는 과정을 나타내게 됩니다. 아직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로 나아가고 계획에 맞추어서 안정적으로 일을 추진하기도 하고 그러한 길목에서 나와 함께할 새로운 동반자를 만나기도 하고 어쩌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의외의 상황에 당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있을 수 있지만 가만히 머물러 있기보다는 새로운 것을 접함으로써 경험과 지혜를 쌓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4. 3번 카드가 진행과 발전을 의미하는 것이었다면 4번 카드의 키워드는 고정과 정체입니다. 물론 고정이라는 것이 꼭 나쁜 뜻은 아닙니다. 이 카드는 그러한 의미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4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죽음을 의미해서 기피하기도 하지만 서양에서는 전통적으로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로 사용되곤 했습니다. 온 세상을 사각형이라 생각했고 세상을 이루는 원소가 4개라고 하기도 했고 말이죠. 이렇게 숫자 4를 만나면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완성하고 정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진정으로 바라던 것이 이것이 전부일까요? 자신을 되돌아보고 진실한 나를 찾기 위한 새로운 여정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5. 1에서 4에 이르기까지 점점 자라나서 거의 진행을 멈춘 상태에서 나타나는 5번의 카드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랄까요? 어느 순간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만 과연 그러한 행복이 영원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영원히 그대로 있지 못하고 내 주변 상황도 계속해서 변해갑니다. 지금 상황을 유지하고 싶은 나의 욕망과 의지는 나와 같은 꿈을 꾸는 다른 사람들의 욕망과 의지와 충돌하게 됩니다. 진정한 완성은 어떤 하나의 순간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하고 움직이는 것이라는 것을 현재 내 모습에 만족해서 멈춰 있는 우리에게 약간은 강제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아닐까요? 6. 6번 카드는 5번의 슬럼프를 이겨내고 다시 정상을 향해 나아가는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와 일시적인 만족이 진정한 완성이 아님을 깨닫고 다시 시작할 수 있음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지금까지는 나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주변을 이용하고 변화시켜 왔다면 이제는 단순히 나 혼자가 아닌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가 함께 나아갈 길을 찾아보게 됩니다. 나를 가두고 있던 틀을 벗어나 내가 가진 것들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이를 통해 더 높은 명예와 영광을 얻어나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찾아나가야 합니다. 7. 안전한 삶이 완전한 삶이 아님을 깨닫고 다시 길을 떠나려 하지만 우리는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것들이 오히려 나의 발목을 붙잡기 시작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현실에 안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을 버리고 떠나기에는 아쉬움이 너무 많고 그렇다고 이 모든 것을 지고 갈 수도 없고 너무 많은 것을 가졌기에 잃을 것도 많다고 해야 할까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어디로 향해야 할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할 시간입니다. 8. 꼭 일반화해서 말하자면 8번 카드들은 행동과 움직임에 관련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랜 기간의 망설임 끝에 결국 다시 한 발자국을 내딛는 거랄까요? 그렇지만 이렇게 단정지어 말하기에는 8번 카드는 너무도 다양한 의미를 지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목표한 것을 달성하는 길이 하나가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때는 재빠르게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 신중하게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것이 더 나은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또 다른 경우에는 현재를 과감히 버리고 새롭게 바닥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죠. 9. 9라는 숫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완성을 의미하는 상징으로 이용되곤 하였습니다. 그래서인지 9번 카드에는 각각의 도구들이 화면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구들의 힘이 충만함을 보여주는 거겠죠. 이렇게 수많은 도구를 이용해서 결실과 번영을 이루고 기쁨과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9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마지막 숫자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끊임없는 순환의 한순간일 뿐임을 알고 있죠. 그렇기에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앞을 내다보고 계획해 나가며 내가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고 후회했던 일들을 반성하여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다져야 할 것입니다. 10. 9번 카드는 완성이라면 10번 카드는 결말이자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타로 카드에서는 수많은 서로 다른 결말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조화를 중시하는 타로 카드답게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잘 살 수도 있지만 끊임없는 순환의 고리를 따라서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것도 한 가지 결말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진정으로 바라던 것을 찾지는 못하고 물질적인 풍요에 안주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쩌면 지금까지의 나 자신을 완전히 버려야 하는 경우도 생길 것입니다. 과연 내가 지향해야 할 결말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